안녕하세요, 잭과 에리입니다.
안녕하세요, 잭과 에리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저희 사촌동생한테 위문 편지를 쓰는 컨텐츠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저희 아내 글쓰기 능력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저도 잘 모르는데 너무 기대가 되네요.
떨려요. <laughs>
긴장하세요. 고고 싱!
너무 고민해요. 뭐 쓸지, 뭘 쓰는지 너무 고민해요. <laughs> 한국 사람들 편지 쓸 때 처음에 그런 인사말 하지 않을까요? 뭐 되게 돌려서 인사하는 말, 뭐 따뜻한 봄이 왔으니까 뭐 이 좋은 날씨에 잘 지내셨습니까? 그런 거. <laughs> 옛날 느낌일까요?
근데 편지는 어차피 자기 마음대로 쓰는 거니까 너무.
그럼 나 진짜 마음대로 쓸 거예요?
네.
<laughs> 부담스럽다.
민철이 안녕하세요. <laughs> 왜?
하지 마. 안 썼어, 아니.
어차피 조금 이따 시청자분들한테 다 소개해 줄 건데.
계속 쓴다.
군대에서 잘 지내. <laughs> 너무 찐 리액션인데?
보지 마.
알았어. 멋있는 가짜 사나이 힘내세요. <laughs> 우리 아까 가짜 사나이 이야기했다고. <laughs> 멋있는 가짜 사나이 힘내세요.
아, 보지 마.
한번 제가 읽어볼게요. 에리 씨가 읽으세요.
저요?
네.
이거 봅시다. 도리님, 안녕하세요. 군대에서 잘 지내고 있어요? 훈련이 너무 힘들죠? 실제로 체험해본 적이 없지만 많이 힘들다고 들었어요. 오빠한테요. 크크크. <laughs> 이 추운 날씨에 따뜻하게 입고.
왜요? 왜요?
아니, 연기 안 나와.
갑자기 눈물 나요?
아니, 좀 그런 나의 그런 제일 친한 뭐 동생, 뭐 아들 그냥 군대에 있는 그런 느낌이. <laughs> Oh my god.
당황스럽다.
아, 너무, 그 화면이 너무 상상하는 거 너무, 너무 불쌍해요. 뭐 추운 날씨에 뭐 행군하는 거? 네. 이 추운 날씨에 따뜻하게 입고 잘 다녔으면 좋겠어요. 2주 후에 설날이에요. 그때 가족들과 만날 수 있죠? 조금 더 버티면 될 것 같아요. 멋있는 대한민국 가자. <laughs> 멋있는 대한민국 가자. 도련님 힘내요. 만날 때까지 건강하세요. 도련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다 여기서 기다릴게요. 도련님 힘내요. 하트, 하트, 에리 드림. 어때요?
내용 잘 썼어요. 괜찮아요.
너무 짧지 않아요?
좀 짧은 느낌은 있는데 일단 그런 것보다도 이거 갑자기 영상 하다가 눈물을 흘렸잖아, 에리가.
그럼 뭐,
그래갖고 이 진정성이 너무 느껴졌어.
만약에 나중에 도련님 이 영상 보게 되면 <laughs> 뭐라고 할까?
아, 좋아하겠지. 되게 감동받을 것 같아. 나 같으면은 이거를 진심으로 써서 눈물 흘리니까 진짜 감동받을 것 같아. 그렇지 않아요, 여러분?
왜냐면 내가 편집 쓸 때 좀 머릿속에 그런 화면이 있어요.
상상이 되는 거야?
상황되는 거예요. 예전에 오빠한테도 들었잖아. 뭐 겨울에 뭐 그 가방 들고 행군하고 뭐 발 다 얼어서 너무 추워서 그런 화면이 좀 있었어요.
도련님은 진짜 감동받겠다. 지금부터 맞춤법 한번 볼게요. 체험? 제험이라고 썼잖아요. 제험.
체험 맞아. 아, 체육관 그
<laughs> 그치, 채, 어이, 치읓, 치읓.
체.
따뜻인데 다 뜻이라고 썼네요. 아, 오히려 이렇게 틀리게 쓰는 게 더 감동일까?
아, 너무 웃기다.
아, 더 재미적으로 좋을까?
딱?
사촌동생한테? 나중에 2편으로 저희 사촌동생 중에 초등학교 3학년짜리 애가 있거든요. 걔랑 받아쓰기 시험 한번, <laughs> 맞춤법 시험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2탄 기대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 사촌동생을 위해서 편지를 썼는데 어땠어요?
좋아요.
좋아요? 뭔가 나도 원래는 저희 에리만 쓸 생각이었는데 저도 갑작스럽게 쓰게 됐는데 생각보다 뿌듯하고 과거를 또 회상하게 되니까 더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지금까지 잭과 에리였습니다.
다음에도 만나요.
또 만나요.
됐나? 소리 들었죠?
응.
무사히 도착했으면 좋겠다. 거래님 잘 받았으면 좋겠다.
가자, 잘 도착하겠지.
가자.